오늘 민수기 30장의 본문은 서원에 관한 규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29장 39절에 말한 것처럼 너희가 자원제와 서원하는 죄에 대해서 연관되어져서 30장에 이제 그 자원하여 서원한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서원은 흔히 어떤 문제 앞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원하는 경우가 많죠. 대개 그 문제가 크다거나 또 감당하기 어렵다거나 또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큰 것을 서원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서원을 잘 지키면은 문제가 없지만 때때로 지키지 못하면서 부담을 갖게 되는 경우들이 없지 않죠. 이 서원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하나님께 한 맹세요 또한 약속이죠. 그렇기 때문에 서원은 지키는 것이 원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2절에서도 말씀하죠. 남자가 나 주에게 서원하였거나 맹세하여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으면 그는 자기가 한 말을 어겨서는 안 된다. 그는 입으로 한 말을 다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서 보면은 또한 서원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을 하겠습니다 약속하는 서원이 있고요. 이것을 네데르의 서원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또 두 번째는 어떤 행동은 끊고 자제하기로 어떤 일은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하는 서원이 있죠. 이런 서원을 이사르의 서원이라고 부릅니다. 네데르의 서원, 뭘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이나 뭘 자제하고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서원, 이사르의 서원은 공통적으로 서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있어서는 공통적이라 말할 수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네데르의 서원이든 이사르의 서원이든 서원을 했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힘써야 하는 것이 마땅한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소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또 그러하려면은 신뢰가 무엇보다 전제되어야 하겠지요. 사람 사이의 말이 그래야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하는 말이라고 한다면 얼마나 더 신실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약속하는 서원은 그런 점에서 인간이 하는 말 중에 가장 믿음직한 말이어야 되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닮고자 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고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 드린 그 자원하는 마음, 또한 서원한 것, 또 하지 않기로 서약한 것, 작은 약속이라도 지키고자 하는 신실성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는 것처럼 이 당시에 이 고대 근동 지역은 가부장적인 사회죠. 가부장적인 사회라는 것은 여성들이라든지 자녀들의 아이들의 경우에는 어떤 그 권리나 또 그 권한에 있어서 제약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경우에 있어서 서원을 지키는데 또 많은 장애나 어려움들이 있었겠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서원을 지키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예외적인 구체적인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은 여자의 서원에 대해서 네 가지의 경우를 들어서 말하고 있죠. 3절부터 5절까지는 아직 시집가기 전에 아버지 집에서 딸이 서원을 했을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에서 8절은 이제 결혼 전에 서원한 사실이 있는 여자가 결혼한 경우를 두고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9절에서는 결혼하였지만 과부가 되었거나 또 이혼당한 여인이 서원을 했을 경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10절부터 16절을 보면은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여자가 서원한 경우를 각각 네 가지 경우를 이렇게 서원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죠. 근데 이 모든 경우들을 보면은 서원을 들은 그날이 저물기까지 가장인 아버지나 또 남편이 허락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여인의 또 딸의 서원은 무효가 되기도 하고 또 유효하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서원에 있어서 그 처녀의 경우는 아버지가 허락해야지 그 서원이 비로소 유효하게 되는 것이고, 또 결혼한 여인의 경우에는 남편이 허락해야지 비로소 그 서원은 유효하게 됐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본장의 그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은 이 내용들은 여성을 남성의 뜻에 복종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자 한다라는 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이 당시 사회적으로 이 권리가 인정되지 않았던 여성의 서원에 대해서 오히려 그 권리를 보호하고 또 지켜주기 위한 그러한 소상한 규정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권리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 대한 그 신실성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또 13절부터 보시면은 그 아내의 서원에 대해서 남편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남편의 의무를 언급함으로써 여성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남자의 권위도 함께 인정하는 것 모두를 오늘 본문에서는 강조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이 서원과 관련해서 성경의 가르침을 볼 때 기본적으로 서원을 하면은 지켜야 하겠지요. 지킬 수 없는 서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전도서 5장을 보면은 2절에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말씀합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가져서도 안 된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 위에 있으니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하여라 말씀하지요. 그러니까 잘못된 서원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감당할 수 없는 서원을 한다든지, 또 남의 것을 가지고 서원한다든지, 또 입다처럼 성경적이지 않은 서원을 함부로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죠. 만약에 서원한 만큼 드리지 못할 정도로 가난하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레위기 27장에 보면은 그것을 조정할 수 있는 길을 또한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십니다. 레위기 27장 8절을 보면은 서약한 사람이 너무 가난해서 정한 값을 내지 못할 경우에는 바치기로 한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가고, 제사장은 서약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따라서 그에게 값을 정하여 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기본적으로 가능하면 서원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전도서 5장 5절, 서원하고서 지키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 말씀하죠. 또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도 맹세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5장 34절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말씀하시죠. 또 목회서신의 야고보 장로도 동일하게 맹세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5장 12절을 보면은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마십시오. 하늘이나 땅이나 그 밖에 무엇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십시오. 다만 예 해야 할 경우에는 오직 예라고만 하고 아니요 해야 할 경우에는 오직 아니요라고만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여러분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도 서원을 하였으면은 지켜야 되겠죠. 그것을 통해 주시는 은혜가 있고 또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사무엘이죠. 한나의 서원으로 사무엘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또 사무엘의 일생은 그런 점에서 복되게 쓰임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이스라엘 왕조가 세워지고 다윗 왕조가 세워지고 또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견고한 토대를 마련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 말이라는 것이 참 중요하죠. 사람에게 하는 말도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하는 말은 더더군다나 중요할 것입니다. 이 언어 생활은 덕을 세우고 또 은혜를 끼치는 면에 있어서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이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리고 거룩을 이루어가는 성화의 과정에서 핵심적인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무엇보다 우리가 시편 19편 말씀을 우리 삶의 언어 생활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표준으로 삼아야 하지 않겠는가. 시편 19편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자이신 주님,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언제나 주님의 마음에 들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는 말 그리고 내 마음의 생각까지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그 말이 그 생각이 주님께 열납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가 삶의 원리로 삼고 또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천해 나아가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는 기뻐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